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1절부터 9절입니다. 본문은 다윗이 부르는 승전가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노래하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 그것에 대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1장에서 24장은 다윗의 통치 초기와 후기에 있었던 다양한 일들을 시간 순서와 상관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려는 것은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주제예요. 개인과 공동체의 흥망성쇠는 오직 하나님께 대한 순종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본문은 다윗의 인생 전체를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기도 한데, 더불어 좁게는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밖에서 일어나는 블레셋의 공격을 물리쳐 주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본문 1절은 특히 그 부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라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시편 18편의 표제와 동일합니다. 성경학자들은 본문을 다윗 통치 초기 사울이 전사한 후 다윗이 왕으로 즉위해서 주변 이방 민족들을 제압했던 통치 초기로 보는 주장이 힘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면서부터 비극이 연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분위기와 오늘 본문의 내용은 잘 맞지 않기 때문이지요. 압살롬과 세바가 반란을 하고 허물이 많은 상태에서 쓴 것으로 보기에는 어색하고 맞지 않는 내용들입니다. 예컨대 오늘 본문 사무엘하 22장 21절에서 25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다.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다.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다. 이런 내용은 다윗이 저지른 범죄를 저지른 후의 일로 여기기에는 말이 안 되는 거지요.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은 그야말로 뻔뻔한 인간일 것입니다. 어쨌거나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사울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다고 묘사하고 있어요.
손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카프인데 이 카프는 손바닥 또는 손아귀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손아귀는 마치 다윗의 숨통을 조여오는 듯한 그 모습을 그리게 만드는 거지요. 본문의 이 같은 묘사와 고백은 오늘날 우리의 상황에서도 다윗과 같이 기도하고 고백하고 싶은 소원을 갖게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향하여 달려오는 악의 유혹과 죄의 공격들로부터 하나님께서 반석이 되어 주시고 요새가 되어 주시고 건져주시며 방패가 되어 주시는 것은 생각만 해도 감사하고 감격할 일이지 않을까요? 베드로전서 5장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라고 했는데 그 손아귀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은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악한 사탄의 공격이 없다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의 숨통을 조여오듯 사방에서 우겨싸며 다가오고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하고 불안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반석이, 요새가, 방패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감사하며 찬송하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증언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